아, 너무 춥다.
원래는 여기 이렇게 지그재그로 서 있어.
아, 어떠신가요, 심정이?
네, 두 번째입니다. <laughs> 두 번째는 여전히 설레고요.
<laughs> 우와, 이쁘다.
영상 찍어 빨리.
다음 눌러주세요. 네, 러플 당첨되셔서 2층 MG샵에서 교환 부탁드립니다.
아,
다음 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호.
귀엽죠?
귀엽네.
짠.
와, 귀여워. <laughs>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그건 또 뭐야? 우와.
이렇게. <laughs>
<laughs> 와, 이거 귀엽다.
귀엽지? 이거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찍는 거야.
응. 오호.
이런
하나, 둘, 셋. 찰칵찰칵, 찰칵찰칵. 내 손이 나오면 안 되나? <laughs> 어려운데?
언박싱 줘? <laughs> 열어줘?
언박싱. 언박싱. 두둔. 오. 오, 오.
이런 거.
우왕, 신기하다. 와, 포장이 잘 되어 있구나. 안 깨지게. 우와. 이쁜데?
귀엽지요?
응, 귀엽게 잘 만들었다. 이게 진짜 크다. 가운데 거.
하민이니까.
하민.
응.
아, 그러네. 쇼핑백이 있네.
쇼핑백.
요, 대박. 빨대를 꽂아봅시다.
너 담비로 할래?
응, 난 뭐든 좋긴 해.
나는 뭐.
우와. 이렇게 우르르 섞어서 이쁘다.
원래 이렇게까지 크지 않아.
우와. 아니, 이 앨범 표지가 너무 이쁜데? 홀로그램?
어, 어.
옷을 받았어요.
예.
와.
어, 마침 없었거든.
뭔가 뭔가.
그리고 실버호잖아.
아, 은호.
은호야.
아.
그리고 밤비.
우와,
밤비가 그려놨어.
귀엽다. 우와, 이렇게 흔적이 있구나.
이거 살까 고민이야. 부피가 샀거든.
귀엽네. 이거 색이 진짜 이쁘다. 색 조합이. 오, 이렇게 되어 있구나.
이렇게.
우와. 오, 세 개나 있네. 밤비가 두 개. 하민 있네.
응.
어때? 이거는 있었던 거야? 너한테?
없을걸? 나 이 앨범 자체를 안 샀었어, 저번에.
오.